자, 그래서 그림자 앞끝이 움직이는 속도, 앞끝이 움직이는 속도야. 여기 이 티는 뭐였지? 승규가 움직이는 거야. 승규가, 맞지? 근데 앞끝이 움직이는 속도 이게 삼 티잖아 지금. x가 삼 티네.
음.
그럼 속도가 얼마란 얘기야? 삼이란 얘기죠. 삼. 내 말 이해돼? 이 티라는 게 일 초 할 때 이 가고 이 초 할 때 사 가고 삼 초 할 때 육 가고 이런 느낌이잖아. 되겠지? 그래서 얘가 삼이 되겠죠. 이해된 거지? 이렇게 되는 거다. 다 한 거 같은데? 이제 또 뭐 해야 되냐? 또 할 게 뭐 있어? 아, 사 번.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. 그림자 길이야. 그림자 길이. 이거 헷갈리면 안 돼. 여기서 여기까지 그림자가 아니야. 얘 그림자는 여기란 말이야. 맞지? 그럼 이거 전체가 조금 전에 뭐라 그랬어? 여기가 삼 티라고 했잖아. 그럼 여기가 이 티니까 여기 뭐겠어? t네, t. 되겠어? 됐지? 자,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 어떻게 하자? 길이부터 구하자. 길이부터 구하자, 식으로. 그 다음에 변화율 뭐 하자? 미분하자. 그럼 길이가 얼마야 지금? 그림자 길이 얼마야? t죠, t.
음.
되겠어? 그걸 미분하는 거지. 이해되겠어? 보통 길이는 L이라고 하거든. 그래서 dl dt를 실행해 주세요 이 말이 되는 거야. t에 대해서 미분해 주세요 이 말이야. 그럼 얘 미분하면 얼마야? 길이죠, 일.
음.
길이 구하고 미분하고.